여기 엔간하면 그런 짓 하지 마. 요거가 이 유네스코 등재돼가 있는 문화유산이라 이런 걸 조차도 다 신경 써야 돼.
왕, 타지마할 왕의 아버지의 욕조, 목욕탕입니다. 이 욕조가 있는데 이게 욕조는 어떻게 만든다면 이게 싸암입니다. 싸암, 자연돌. 예, 이 돌을 하나가 있는데 그 자연돌로 만들고, 왜 자연돌로 만들면 여기는 시원한 물 여름에 넣으면 아주 오랫동안 시원하고 따뜻한 물 넣으면 오랫동안 따뜻하고, 그리고 여기는 옆에 보시면 이게 불교 표시로 누구 목욕탕이고 언제 만든지 자세한 나온 내용이 있고, 옆에는 계단도 있고, 근데 원래는 여기는 밖에는 뭐 금, 은 퀄리티가 있고 뭐 안에 또 금, 은 퀄리티가 있었어요. 원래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저 오른쪽에 화장실 안에 있었는데 안에는 단체로 사람들이 많이 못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게 한쪽으로 옮겼습니다. 여기가 어떻게 되면 아그라성은 타지마할보다 더 커요. 나중에 이제 잘 안 따라오면 찾기가 어려워요. 여기는 미로입니다. 그래서 잘 따라와야 됩니다. 우리가 늦어도 여기서는 12시에 버스를 타고 12시 반까지 저기 호텔로 가야 됩니다. 그래야 우리가 공양을 하고 바로 상카시아로 갈 수가 있습니다. 네.